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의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지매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아멘. 저는 오늘 함께 봉독한 말씀을 가지고 바로의 지팡이를 삼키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기다리고 고기다리던 10가지 재앙이 내리는 바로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10가지 재앙이 이제 애굽에 쏟아 부어지기 직전 하나의 서막을 알리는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 6개의 구절을 통해서 앞으로 이 애굽에 쏟아질 10가지 재앙이 어떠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를 저희들이 보고 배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을 통해서 앞으로의 쏟아질 10가지 재앙이 하나의 블록버스터 같은 영화로서만 볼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이 바라시는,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저희들이 보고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너무 보여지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다 보면 그 안에 있는 알맹이가 뭔지를 놓칠 때가 있죠. 수박 겉은 초록색과 이 검정색 줄무늬로 되어 있죠. 그렇다고 수박 안도 그렇게 생겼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보여지는 표면에 보여지는 것과 그 안에 있는 알갱이가 전혀 색깔이 다르지 않습니까? 겉으로 보여지는 현상과 표적과 이적들, 그것을 까보면 그 안에 진정한 의미, 진의가 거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앞으로 10가지의 무늬로 되어 있는 이 재앙들의 그 진의, 진정한 의미가 뭔지를 오늘 이 6구절로 어느 정도 살펴보는 시간이 되리라 믿습니다.
자, 출애굽기는 창세기와 연결해서 봐야 된다고 늘 말씀드렸죠.
でつながっています。
예. 창세기는 하나님의 창조로 시작이 됩니다.
神様 の創造で始まって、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모든 걸 조화롭게 만드셨죠. 예.
すごくいろいろ作りました。
눈과 예를 들어서 뭐 약육강식, 약한 자는 먹히고 강한 자가 먹는다 라는 이런 사회를, 세상을 만드신 것이 아니라 모두 다 조화롭게 또 모든 것이 화평을 이루도록 하나님 만드셨습니다.
弱いの は食べられて、ダメ世界 を作ったことありません。みんなが
그래서 양과 사자가 함께 뛰어놀 수 있는 세상을 만드셨고, 어린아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어도 괜찮은 그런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平和があるよう にですから、羊と羊が一緒にいる、ちっちゃい幼い子供が蛇の中で
그런데 인간의 죄악은 이 세상을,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조화롭고 아름다운 세상을 어떻게 했습니까?
トンネルに同時にその世界が全てめちゃくちゃなりました。
다 망가뜨려 놨죠. 지금 이상기후, 날씨가 이상해지고 있고요.
気温があって、
지금 북극, 남극의 얼음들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녹아서 해수면이, 바다의 높이가 점점 높아지면서
そこの海がだんだんだんだん上がっちゃって、ちっちゃい島が海の 中で入っているようになります。
작은 섬들이 물속으로, 바닷속으로 가라앉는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자연세계의 파괴와 자연세계의 이런 생태계 파괴가 가면 갈수록 이 가속도가 붙어서요.
自然の破壊、自然が壊れちゃって、それで
2040년쯤 되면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회복시킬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른다는 환경학자들의 많은 발표들이 있습니다.
2040 年もう2040年になったら戻ってない環境学者がおっしゃっています。
하나님이 애초에 너무나 아름답게 만들어 놓은 이 세계를 파괴한 것은 다름 아닌 인간의 욕망이고 욕심 아니겠습니까?
あまりにも美しい世 の中を破壊人間の欲
내가 더 많은 것을 누리고 더 가지기 위해 다른 사람을 착취하고 나의 종으로 만드는,
私もっと大きくなりたい。相手を もう自分のしもべにさせて、その気持ちを
결국 하나님의 세계를, 아름다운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파괴한 인간의
破壊して人間の世界
세계, 그래서 잘 보여주는 모습이 뭐냐? 피라미드라는 겁니다.
がピラミッドですね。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아름다운 조화로운 세상을 인간은 피라미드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上人間ピラミッドに作ります。
그래서 사람이 사람 위에 있고 사람이 사람을 종으로, 소유로 삼아버리는
人間は人間の上に、人間が人間にしもべにしてそのようにします。
세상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당신의 형상을 따라 만드셨고 지극히 사랑하셔서 하나님은 이 세상을 다시 재창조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一人一人を自分の姿によって作って、本当に愛して世の中をもう 一回創造することを願っています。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파괴하고 나름의 자기의 질서에 맞춰서 만든 상징적인 인물이 바로 인간왕 바로입니다.
世界を破壊して自分の秩序にして人間の王ファローです。
パロの王、七エジプトの
그리고 이제 제가 바로 바로입니다라고 얘기하면 헷갈리니까요. <laughs> 제가 이거 바로를 파라오, 좀 더 이 언어에 비슷한 파라오로 말씀드리겠습니다.
ファラオの王ですね、今。
그러니까 파라오가 지금 하나님의 세계를 뒤집어 놓고 인간의 질서, 피라미드의 세계를 만들어 놓은 상징적인 인물이라는 거죠.
ファラオが世の中をひっくり返して人間のピラミッドの そうピラミッドを作った例の
어떻게 보면 오늘날 수많은 파라오들이 있지 않습니까?
代弁です。たくさんのファラオが
우리들도 잠정적인, 잠지적인 파라오입니다. 우리도 언제 파라오처럼 될지 몰라요.
私も代弁の ファラオです。
우리에게 더 많은 물질과 더 많은 권한과 더 많은 권세가 주어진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いろんな物質たくさんが与えれば、神様が喜ぶその世界の形態を作るんですね。
조직과 공동체를 우리가 만들어내느냐, 아니면 나는 파라오처럼 내가 머리가 되고 내가 주인이 되는 그런 조직이나 공동체나 가정을 만들어내느냐.
そうじゃないのであれば、ファラオの ように私は 頭になっ て私は主人になるその家庭を作るんでしょうか。
사실 우리가 그런 세상적인 물질이나 권세가 없음에 때로는 감사해야 됩니다.
実際的にその世の中の物質、権 力がないことで感謝します。
왜냐하면 우리는 늘 잠정적인 파라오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いつでもなるファラオになります。
하나님께서는 이 파라오의 세계를 이제는 멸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곳에서 압제받는 백성들을 건져내실 것입니다.
神様はファラオの世界をそれ滅亡しててこの立ちや
그래서 하나님은 새로운 창조, 재창조를 지금 이루시는 것입니다.
神様再創造を働いています。
예수님께서 성전을 거니시면서 이 성전을 허물라, 내가 다시 세우리라 하지 않으셨습니까?
聖に歩きながらさらに作るっておっしゃいました。
그것은 자기 몸을 가리켜 하신 말씀이죠.
自分の体のためでおっしゃいま した。
사실 그것은 우리 각 개인의 삶에도 적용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일부분만 개조해서 새로워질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個人のも状況ではあります。
우리는 완전히 죽고 새로 지음을 받아야만 합니다.
新しくなることです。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毎日死ぬの
나의 고백은 이런 나의 죽음의 선언의 고백은 주님께서 나를 새롭게 창조해 주십시오라는 하나의 우리의 기도인 것입니다.
祈りです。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파라오의 세계를 하나님은 심판하시고 그곳에 있는 자기 백성들을 끄집어내셔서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다시 살아가도록 그들을 초대하시는 겁니다.
ですから神様は世界を旅立ちを私たちを招待します。
자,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재창조의 계획 가운데 지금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고 그들이 그 파라오를 향해서 지금 나아가고 있고, 파라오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게 하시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の計画アロンは働く者によって迎えにどんながあるか見ま
자, 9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바로가 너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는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이곳에는 뭐 길다란 바로와 모세와 아론의 대화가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会話ではありません。
오히려 대화보다는 어느 하나의 보여지는 이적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会話よりその集中しています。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적을 모세와 아론이 이적을 행하는 그 배경에는 뭐가 있냐?
その背景には
바로 파라오가 이적을 보이라 라는 요청이 있었다는 겁니다.
働かせ
이건 굉장히 놀라운 일인데요.
います。
예전에 처음 모세와 아론이 파라오에게 갔었을 때
行った時は
파라오가 뭐라고 대답했죠?
パロは何を言ってるんですか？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보이지도 않는 신, 이름도 급조한 신, 그 신이 누구이길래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겠냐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誰でしょう？ヨハが誰で見えないの神、もない。誰私はイスラエ ルを言ったんですけど、
자, 모세 아론은 이제 다시 바로 앞에 두 번째, 파로 앞에 두 번째 서는 거죠.
今立っています。
바로가 여호와가 누구이간데 라고 묻는 것 대신에 이적을 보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あなたが働きなさいって奇跡を表し、
애굽의 신들은요, 다 형상이 있습니다.
애굽の太陽の姿
태양이든지 강이든지 개구리든지 곤충이든지 소이든지 각각의 형상들이 있어요.
もう昆虫はもうそれぞれの形がいます。
그런데 여호와라고 하는 나 스스로 있다, 나는 나다라는 신은 형상도 없고,
形もない。
특별히 어떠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어요.
表明するやり方がない。
어떻게 보면 모세와 아론도 모르는 것 같아요.
もう知らないような感じじゃないですか。
그러니까 지금 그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이 파로와 그리고 모세와 아론에게 입증하고 보여줄 수 있는 존재는 누구밖에 없어요?
誰でしょう。モーセとアロンはそれ存在は神様ないです。
하나님 자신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파라오는 이적을 보이라 라고 얘기하는 것은 니네 하나님 어디 있냐 하고 비아냥거리는 소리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あなたの神様どこに言っています。
파라오의 궁전에는 그런 이적, 요술을 행할 수 있는 요술사들이 주둔해 있었어요.
ではもう
물론 눈속임이겠죠. 그러나 그들은 그 요술을 통해서 자신들의 어떤 영적인 권세가 있다는 것을 보여줬어요.
マジックにより権力
그 속임수로 사람들을 속임으로써 자기들의 그 권세와 권한을 쥐고 있었죠. 예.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파라오가 너에게 이적을 보이라 라고 말할 건데 그러면 뭐 어떻게 하라라는 것도 하나님이 알려주십니다. 바로 뭐라고 얘기합니까? 모세는 아론에게 말해서 너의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에게 던지라 라고 알려주십니다. 자, 모세의 지팡이를 이제 아론의 손에 쥐어주고 아론이 행동대장으로서 그 일을 합니다. 자, 그래서 던지면 뭐가 된다요? 뱀이 되리라 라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 뱀은요, 4장에서 맨 처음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너의 손에 있는 게 뭐냐? 지팡이입니다. 그래서 던져라. 그래서 던졌을 때 뱀이 됐는데 그 뱀이 나하쉬라는 표현으로 쓰여져 있는 뱀인데 그 뱀은 아주 무서운 뱀, 물리면 큰일 나는 그냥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아주 맹렬한 뱀이었다면 여기 지금 이 7장에 나오는 뱀은요, 좀 다른, 원어가 다릅니다. 이 뱀은요, 등치가 일단은 엄청나게 큰 뱀입니다. 그래서 성경 안에 다른 곳에도 곳곳에도 이 단어가 많이 쓰여지는데 이 뱀, 때로는 이 뱀이 악어로도 번역이 될 정도예요. 굉장히 큰 뱀입니다.
大きな蛇に表明します。
예. 타닌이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일반 뱀보다도 등치가 큰 뱀입니다. 그러니까 이 뱀은 좀 4장에 나온 것과 똑같이 뱀으로 번역은 됐지만 사실 알고 보면 조금 더 다른 표현이 다른 종류의 뱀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뱀을 이제 또 지팡이를 던지고 뱀이 되게 됩니다. 10절입니다. 예, 10절 한번 읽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자, 이 뱀이 딱 됐습니다. 이 탄인이라는 이 거대한 것이 딱 됐어요. 자, 그러면 모세와 아론이 생각하기에 야, 이 정도 됐으면 이제 쟤네들 알아서 고개 숙이겠지. 아, 이 정도 됐으면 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알겠지 하고 이런 생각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思うんですけれども、
그런데 바로가 그것을 보더니 콧방귀를 끓인 겁니다. 흥, 이게 뭐야 하면서 자기의 지혜자들, 현인들과 마술사, 요술사들을 부릅니다. 자, 너희도 보여줘. 자, 근데 그들도 와서 행하는데 그들은 뭘 해요? 요술을 행했다고 그랬어요. 속임수를 행한 거예요. 보기에 신비로운 어떤 현상들을 딱 행해버렸어요.
모세와 아론은요, 자기네들이 뭔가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모래속에 그냥 던진 것뿐이죠.
アロンはただ投げただけ
그러나 바로의 현인들과 마술사들, 요술사들은 뭐래요? 그들의 요술, 기술을 통해서
技術がですね、
지팡이가 뱀이 되게 만듭니다.
になったり、
모세와 아론의 일하는 방식과 저들이 일하는 방식이 다르다는 것을 여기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10가지 재앙 중에 처음 3가지 재앙은 이들이 따라합니다.
この人たちは真似をでき る。
그래서 물이 피가 되게 한다든지 물속에서 개구리가 올라오게 한다든지 하는 이런 것들은 저들도 합니다.
水が血になったカエルが
그래서 첫 번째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하는 거 그들도 행하고요. 물이 피가 되게 하는 것도 행하고요.
血が
개구리가 올라오게 하는 것도 행합니다. 그러나 티끌을 쳐서 이가 되게 하는 그때부터는 그들이 두 손을 듭니다.
血になったり、できない
바로에게 가서 이거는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아닌데요 하죠.
になったりするのはできないですね。
모세와 아론은요, 앞으로 계속 하는 게 뭐예요?
モーセと
지팡이를 <laughs> 내미는 거 외에는 없어요.
知恵をこう
모세와 아론에겐 특별한 기술이 없어요.
もう技術はありません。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는 우리의 어떤 재능도 달란트도 요구될 때가 있지만 사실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죠.
神様が現れる
우리는 단지 순종하고 그대로 행하는 것 외에는 우리가 할 게 없어요.
私たちは私たちはやることありません。
그런데 우리가 감히 우리도 내가 어떤 기술을 행하겠다 하는 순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그런 어리석은 짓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するとかを隠し者になりますね。
지팡이를 던지면 끝이에요.
知恵を投げたら終わり。
그게 뱀이 되든 개구리가 되든 그건 더 이상 우리가 생각할 바가 아니에요.
それが蛇がなったり、カエルになったり、私が考えることはありません。
그 지팡이가 뱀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이 지팡이가 홍해바다를 갈리기도 합니다.
その知恵になったり、
우리의 생각, 우리의 계획, 우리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미지가 그 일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가 순종할 때, 요술이나 기술을 부리지 아니할 때 주님께서 주님의 능력을 스스로, 내가 누구인지를 스스로 증명해 보이신다는 겁니다.
ことは現れたのマジックとかでしょう。そのまま証明します。
자, 이제 중요한 12절 말씀이 나옵니다.
12節見ましょう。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짐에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자, 그 지혜자들, 요술사, 마술사들도 지팡이를 딱 던지니까 그 지팡이가 뱀이 되는 겁니다.
もう知恵が蛇になりまし
이런 증상을 봤을 때 아론과 모세와 아론은 상당히 놀라지 않았을까요?
びっくりしたんじゃないですかね。
저 뭐지?
何でしょう。
근데 어느 그 나이트라는 성경학자는요, 이 마술사들의 속임수가 아마 그 뱀의 그 목덜미에 있는 신경을 꽉 누르면 뱀이 뻣뻣해진다.
ナイトの聖書の学者は、マジックののことがその頭の上を押し
그래서 목덜미를 꽉 누르고 있어가지고 이 엄청난 큰 뱀이 지팡이처럼 보이게 한 것이다.
蛇になっ た蛇になったり、いろいろ学者たちは書いて
여기다가 좀 지팡이 색깔처럼 색깔도 칠하고 그랬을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 신경을 딱 풀면서 딱 던지니까 뱀이 된 거다라는 이런 설명을 하는 것도 보았습니다.
マジック屋はいろんな名前蛇になったり、いろんな説明することも見ます。
그러나 여기서 우리는 그들의 요술 기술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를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을 흉내 내려고 한다는 것.
今はそのマジックの技術どんなことを知ることではありません。していることがことですね。
예. 마귀의 특징은 뭐냐면 흉내하고 따라한다는 거예요.
悪魔は真似する こと、真似して自分 のものになる、させるの
그리고 제 것으로 여긴다는 거예요. 예. 인간 안에 있는 그 죄악도 그렇죠.
人間の罪も同じです。
예. 다 하나님에 도전하려고 그러고 내가 하려고 하고 내 것으로 여기는 거죠.
自分がやる。私のものにする。
우리는 그런 초점을 맞출 때 이 본문을 우리가 앞으로도 쭉 적용하는데 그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大事なもの自分に
물이 어떻게 해서 피가 되게 하는지 그 기술을 우리에게 알라고 성경에 쓰여진 것이 아니라 저들은 속이는 것, 하나님을 따라하지만 결국엔 그 결과가 어떻게 돼요?
神様結果は
예, 하나님의 대결에는 결코 그들은 상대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12절을 보면 재밌는 표현이 나와 있어요.
12節表面が出ます。
자, 뱀이 다 됐어요. 그럼 지금 뱀이 드글드글한 거예요.
蛇が
그냥 조그만 뱀도 아니고 엄청나게 큰 이 타닌이라는 이 뱀들이 여기서 막 디글디글 돼요.
ちっちゃでもういっ ぱいあるけど、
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 이게 지금 난장판 아니겠습니까?
もうめちゃくちゃだけど何も書いてあります。
그런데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彼女を飲み込んだ書いてありますね。
여러분, 우리가 좀 더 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표현이라면 아론의 뱀이
アロンの蛇が
그들의 뱀을 삼키니라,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으면 좋겠죠.
飲み込んだ。
근데 뭐라 돼 있어요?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켰다.
アロンの知恵があの人たちの知恵を飲み込み、知恵、
자, 여기서 지팡이가 의미하는 바가 뭔지가 사실 중요한 겁니다.
重要知恵の意味が重要です。
예. 이 지팡이는요, 하나님이 모세의 손에 원래 있던 그 지팡이를 이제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게 하셨어요.
知恵を神 様の知恵にします。
어디서나 흔히 볼 수 있는 그 지팡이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주권을 상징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하는 지팡이가 됐죠.
を想像する例です。
지금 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주권의 그 지팡이가 파라오의 지팡이를 지금 뭐 했다?
삼켰다,
삼켰다. 하나님의 권세가 파라오의 권세보다 훨씬 더 크다.
もっと大きい。
그것을 삼켜버렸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삼켰다라는 것은요, 히브리어 발라라는 의미인데요. 발라. 제가 이것을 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발라, 이게 한국말 표현하면 발라버리다라는 <laughs> 표현이 있어요. 이게 일본어로 번역이 좀 어려운데,
日本語で通訳がちょっと難しい。
누군가를 무참하게 그 사람을 이기거나 그 사람의 승리를 거뒀을 때 발랐다라는 <laughs> 표현이 이게 좀 비속어긴 합니다. 제가 이거 발라, 이게 머릿속에 확 오더라고요. 자, 근데 이 발라, 삼켰다라는 것이 한 번 더 뒤에 또 쓰여지는데 출애굽기 15장 12절에 쓰여져요.
12節になぜでしょう。
뭐냐? 바다가 갈라지죠. 홍해 바다가 갈라져요.
紅海の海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바다를, 땅을, 마른 땅을 걷고 지나가게 되죠.
旅立ちを乾いてる土地を踏んで歩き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쫓아가서 죽이려고 하고 삼키려고 했던 그 파라오의 군대, 애굽의 군대들이 그 홍해 바다 속으로 들어왔다가 어떻게 돼요?
海に入って
삼킴을 당한다라는 겁니다.
その時にバラです。
즉, 이 삼킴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삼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飲み込む、そういう意味でした。
그러니까 지금 모세와 아론이 한 일은 뭐예요? 지팡이를 던질 것밖에 없어요.
投げたことしか
그래서 이 모든 일은 누가 해요? 지팡이가 하는 거예요.
がやりますね。
모세와 아론이 주문을 외운 것도 아닙니다. 뭐 얄라리 얄라 <laughs> 뽕타 해가지고 대고 뭐 이런 것도 아니에요.
それはしてないけど、
그냥 지팡이를 던졌는데 그때부터 지팡이가 그 모든 것을 하는 겁니다.
手を投げただけと働いています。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뭔가 하려고 할 때마다 오히려 일이 되기보다는 뭔가 꼬이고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주님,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시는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에 순종해서 제 삶을 주께 던집니다.
人生を生き方を主にます。
그런 연약한 지팡이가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어 하나님의 권세와 하나님의 주권을 나타내고 영광을 돌려드릴 줄 믿습니다.
を捧げます。
자, 13절입니다.
13節です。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자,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이적을 행하셨죠.
いろんな奇跡はですけど、
아론의 지팡이가 파라오의 지팡이를 삼켜버렸죠.
アロンの杖がパラオの
그러나 이 이적의 특징은 뭐냐면 바로의 마음을 더 완악하게 한다는 거예요.
奇跡を特別パラオの心
그러니까 지금 이 10가지 재앙이 앞으로 시작이 될 텐데 그 재앙들의 맨 마지막 재앙을 빼고는 모든 재앙의 특징이 뭐예요?
災いが災いが
파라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固くしてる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않게 한다는 겁니다.
言葉を聞かない、そういうそれの
예. 여러분, 모세와 아론이 첫 번째 파라오에게 갔을 때 하나님 말씀을 전했을 때 그 당연히 듣지 않았죠.
時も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その後は子孫たちが
이스라엘 자손들이 더 힘든 고역에 시달리게 되지 않았습니까?
苦労しています。
그로 인해 이스라엘 자손들도
イスラエルの子孫たち心がもう
그 마음이 상하고 그리고 가혹한 노역으로 인해서 모세의 말을 듣지 않게 되었어요.
その働きに言葉を聞かなくなりました。
하나님의 그 이적이 오히려 저들의 귀를 닫게 했다는 것은 이상하지 않습니까?
この神様の働きちょっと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시고 듣지 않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일이 실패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しているようになりました。神様が失敗じゃの中であることです。
하나님께서는 저들의 그 마음, 특히 파라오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신 그 결과
パラオの
파라오는 삼킴을 당하게 되고, 그리고 그 말씀에 귀를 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 바꿔 얘기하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飲み込まれて除いて神様の旅立ち、じゃあ神様の声を聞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삼킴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飲み込む言葉でした。
따라서 우리가 앞으로 이제 10가지 재앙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텐데,
分かち合うけど
10가지 재앙을 열흘 동안 하진 않고요. 예, 모아서 이게 단락단락해서 하게 될 텐데, 여러분들이 이것을 기억하시고 그 재앙들이 어떤 성격을 갖고 어떤 방향을 가졌는지를 여러분들이 보시기 바랍니다.
どんな性格でますがあるのこと
정리를 하자면 모세와 아론이 하는 일은 없습니다.
アロンのやることがあります。
지팡이가 일을 다 합니다.
知恵がたくさん知恵です。知恵がやるだろう。
파라오가 너의 여호와가 누구냐 보여달라.
あなたの絵を見せろって言った
여호와가 누군지를 보여주는 건 여호와 자신이십니다.
自身でした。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뭡니까?
私たちがやる従順し、
순종하고 내가 기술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따르는 것밖에 없습니다.
御言葉にして
그리고 따를 때 하나님의 지팡이, 곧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모세와 아론의 지팡이가 세상의 권력을 삼키고 하나님의 권능이 더 크다는 것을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神様の働きがもっと大きいだろうことを
또한 이 재앙을 통해 하나님은 그 파라오의 마음을 더 완악하게 하시고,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 하나님의 권세와 하나님의 힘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는 것을 보여주시며, 이후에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만이 삼킴을 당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災いのよって固くして神様の御言葉でした。
여러분, 우리 나 자신이 마음이 얼마나 완악한지를 우리가 알고 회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心がどのそれが重要です。
저도 굉장히 완악한 것 같습니다.
硬いものです。
말씀을 그렇게 읽고 듣고 해도 변하지 않는 나의 모습을 봤을 때 우리는 정말 완악하고 강팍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変化ない。そういうこともすごい
주일마다 교회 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도 듣고 싶은 말만 듣고 내가 원하는 기도만 하고 결국 나는 그리스도를 조금도 닮지 않는 나의 모습을 봤을 때 파라오가 다름 아닌 나다라는 생각을 우리 하게 됩니다.
自分が求め姿を見たときような気持ちを持ちます。
그러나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오셔서 완악한 마음을 완전히 삼키시고 나를 새롭게 창조하시기를 원합니다.
新しく再創造します。
주님께서 나의 옛사람을 죽고 새 사람, 그리스도를 새 사람을 있게 하셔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시고 주의 뜻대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主の名前。
기도하겠습니다.